차량이 또 있었다고 합니다. 홍종성 기자님.
그렇습니다. 경남 거제 도로 한복판에서 지난달 13일에 출근길로 아직은 붐비는 오전 8시 반쯤에 일어난 일입니다.
어허.
차가 한 대 도로 한복판에 멈춰 섰는데요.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출근길이라 아직 차량이 붐비는 교차로 신호가 바뀌니까 차량들이 이제 줄줄이 이동을 하잖아요. 근데 보시면 네, 1차로에 검은 차량이 움직이질 않고 있어요.
저기 안 가네요, 진짜. 어?
맨 처음에 그래도 뒷차들이 이렇게 좀 기다리다가 너무 움직이지 않으니까 5분이 넘어도 움직이지 않으니까 저렇게 차선을 바꿔서 앞질러 갑니다.
그렇죠. 갈길 바빴겠죠, 네.
그러느라고 출근길이기도 해서 차량 정체가 이어졌는데 마침 순찰 중이던 경찰이 이 상황을 목격하고 반대편 차량에서 와서 무슨 일인가 하고 가보니 알고 보니까 신호대기 중에 차량이 갑자기 방전돼서 저렇게 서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네요. 네. 아.
경찰 이 안전 문제도 있고 교통체증도 풀어야 하고 있는 힘껏 차량을 밀기 시작하는데 결국 차량이 지금 보시면 이제 이렇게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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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잘 움직이지 않지만 움직입니다.
아.
움직이고 이 잘 움직이지 않는 차량을 밀고 밀고 밀어서 50m를 이 경찰분들에게 힘을 합해서 몰고 가서 지금 움직이죠.
네. 네.
저걸 몰고 가서 무사히 주변의 공터로 차량을 옮기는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경찰분이요 저렇게 뒤에서 직접 손으로 밀어서 차량을 이동시켰다고 하는데 당시 출동했던, 아, 보세요. 저렇게 고생했습니다. 당시 출동한 경찰관의 얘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주분 쪽으로 가서 상황을 파악했는데 외국어로 계속 말씀하셔가지고 저희가 원인을 당장 알지 못했고 직접 저희가 타서 보니 핸들이 잠겨있고 엑셀을 밟아도 이제 반응이 없었습니다. 이대로 있다가는 2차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는 생각에 억지로 핸들을 돌리면서 차선을 유지하려고 했고 신호가 걸려있는 틈을 타서 파출소 옆에 공터로 저희가 밀고 나갔습니다. 저희 한국 분이 그런 상황이시더라도 당황을 많이 하셨을 텐데 외국인 분이시니까 더 당황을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니, 손정혜 변호사님, 운전자분이 외국인 분이셨다고요?
네, 베트남 국적의 여성 운전자였다라고 하는데요. 뭐 국적을 떠나서 저라도 도로 한복판에 차가 멈춰버리면 굉장히 당황스럽고 무서웠을 것 같습니다.
와.
더군다나 외국인이고 한국어가 서툴다 보니까 설명도 할 수 없고 사고 접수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상황에서 굉장히 난처했을 텐데 아마도 경찰관들이 굉장히 고마운 영웅으로 여겨지지 않으셨을까 합니다.
아.
심지어는 이 여성 운전자 굉장히 긴장하고 무서워하니까 지구대에 가서 이제 물 들이면서 안정까지 시켜주셨다라고 하고요.
세상에. 네.
좀 진정을 하고 나서 보험사에 이제 접수도 해주고 또 견인되도록 이제 도움을 줬다라고 하는데 이 사고, 그러니까 요렇게 방전된 시간이 오전 8시 반쯤이에요. 이 시간이 교통량이 굉장히 많은 출근 시간 차량들이 무슨 일인지 하고 왜 차가 저렇게 서 있나 굉장히 좀 미안한 마음, 다급한 마음 많았을 텐데 경찰분들이 적재적소에서 잘 도와주신 것 같습니다.
네. 세상에. 김복준 의원님.
예, 예.
그런데 앞서 그 비탈길에 차량 운전자 구하신 경찰관, 그리고 이 외국인 여성분 이 구한 경찰관 보시면서 시청자분들이 그런 생각하실 것 같아요. 물론 강력 사건 해결하는 경찰도 대단하지만 정말 이런 분들 고맙잖아요, 진짜.
근데 사실은 뭐 강력 사건 하나 해결하는 거나요. 저렇게 그 시민이, 국민이 어떤 그 위험에 처해 있을 때, 곤란한 지경에 처해 있을 때 적극적으로 나서서 도우는 모습이 경찰관들의 어떤 인식을 제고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제가 보니까 이 베트남 여성 같은 경우는 한국말을 썩 잘하지는 못하는데 당황하다 보니까 아예 한국말 자체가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지금 뭐 좀 도움을 요청하고 싶어도 말을 못하니까 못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뭐 하얗잖아요. 이거 당황하면.
그러니까요.
나중에는 아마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되니까 서툰 한국말로 경찰한테 고맙다고 아마 인사를 하고 떠났다고 하니까요.
네.
예.
정말로 늘 우리 곁에는요, 든든한 경찰분이 대한민국 경찰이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분도 저희가 칭찬 안 해드릴 수가 없죠. 거제경찰서 연초파출소의 이승환 순경과 동료 경찰관 여러분, 정말로 정말로 감사의 박수. 국위선양도 하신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저희가 감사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